안녕하세요, 미니티비입니다. 오늘은 엘프리모가 가젯으로 보스전에서 보스를 호수로 던져버리면 보스가 멈춘다는 버그 소식을 듣고 왔는데요. 계정만 있음 님이 계정이 날아가셔가지고 지금 일 렙짜리 계정으로 하고 계십니다. 하, 말, 한 말씀 해보시죠.
여러분 빡칩니다. 계정 날라가서.
아, 그렇군요. 그러면 한번 달려보죠. 이 엘프리모가 시작할 때 여기로 가가지고 살짝 어그로 끌어줘야 돼요. 오케이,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아, 맞음. 이렇게 막, 아, 짜증나네. 이렇게 한번 돌아야겠다. 너 일로 와, 엘프리모, 너 일로 와. 우선 체력부터 채우겠습니다. 할비트 왜 거기다 까니? 하긴 우리, 우리 플랜은 모르니까 뭐. 그럴 수도 있지. 너 일로 와. 오케이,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아, 진짜 짜증나네. 그냥 공을 부숴버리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필요 없으니까. 아, 어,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오케이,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오케이, 이런 식으로. 아, 팔비트 왜 거기다 깔았어. 어, 오케이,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오케이, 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오라니까? 일로 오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오케이. 아, 아, 음.
조금 죽여야 돼. 조금은 죽여야 돼. 조금은 죽이고 와야 돼. 조금만 막을 수 있어.
야, 보스 너 일로 와. 오케이, 이거, 이거 됐다, 이거 됐다, 됐다, 됐다. 팔비트만 방해하지 않는다면. 이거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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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나? 되나, 되나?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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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보스 버그 개꿀.
궁 쓰면 안 돼. 궁 쓰면 안 된다. 궁 쓰면 안 된다고 말해.
궁 쓰면, 궁 쓰면 안 됩니다. 이거 절대 궁 쓰면 이 벽이 부서져서 보스가 이게 나와요. 이거 솔직히 이거 개꿀이네. 개꿀이네. 이거, 이거 뭐. 이게 파이비트가 같은 팀이면 이거 금방 끝나겠는데요? 이거 진짜 버그 개사기다, 이거. 근데 이게 미니 짭들이 얘네들이 이게 얘네들이 조금 얘네들이 이게 얘네들은 멈추지가 않아가지고 얘네들은 또 좀 제거를 해줘야 돼요. 얘네들이 얘가 뭐 궁 쓸 거라고는 생각 안 하셔도 되고 엘프리모 궁 쓰지만 않으시면 됩니다. 벽 부수지만 않으면 되십니다. 아, 개꿀띠. 안녕.